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이 현재 삼만 이천삼백이십 원으로 어, 다시 한번 좋은 것은 자, 하락 추세선 벗어나서 지금 어, 장기 이동 평균선과 단기 이동 평균선이 어, 골든 크로스가 되는 이런 자리에서 올라타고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올라타게 되면은 자, 한 번씩 이더리움 클래식은 요런 식으로 시세를 주기 때문에 어, 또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어, 지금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이 좀 어, 여러 가지 좀 소식이 나왔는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더리움 클래식 자 십만 원 돌파하자라는 의미에서 어, 가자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 한번 또 트위터를 보고 최근에 근황을 한번 봤는데요. 지금 오 년 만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완전히 게임의 판이 바뀔 수 있는 그런 신호가 좀 떴는데요. 어, 바로 이티씨의 해시 레이트, 채굴 파워가 이십사 년 일월 이후 두 배 이상 등을 했습니다. 백이십칠 테라 해시에서 이백오십구까지 어, 이상으로. 자, 그래서 심지어 사월에는 삼백 테라해시를 돌파하기도 했다. 쉽게 말하면 채굴에 참여하는 컴퓨터의 힘이 작년보다 두 배 넘게 늘었다라는 겁니다. 자, 마치 동네 축구팀이 갑자기 국가대표급 선수들로 꽉 찬 느낌이다라는 어, 그런 비유를 한번 해드립니다. 자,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자, 오 년 전에 이십 년 팔월 십육일 해시 레이트는 고작 일 점 오구, 지금이랑 비교하면 약 백육십 배 성장한 셈이다. 자, 이 정도면 클래식이 돌아온다라는 말이 괜히 여러분들 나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해시 레이트가 나온, 오른다라는 거는 네트워크가 더 안전해지고 이 채굴 경쟁이 치열해지고 그만큼 사람들이 이티씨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뜻입니다. 자, 특히 이 채굴자들은 손해보는 장사를 절대 안 하거든요. 자, 얼마나 이 머리가 빠르면은 여러분들 이 채굴에 빠르게 빠르게 투자를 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정도로 파워가 몰린다라는 건요, 앞으로 가격에 뭔가 이 변화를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신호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해시 레이트 상승이 즉시 가격 폭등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죠. 하지만 과거 데이터를 보면요, 해시 레이트 급등 후에 일정 시차를 두고 큰 파동이 오는 경우가 많았다라는 겁니다. 아까 제가 표시해 드렸다시피. 자, 그래서 지금 이티씨가 그 초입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어, 이번에 또 이티씨 해시 레이트 폭등을 보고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또 이제 앞으로의 큰 그림의 시작이라고 어, 저는 보고 그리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아직까지 어, 나오지 않은 어, 앞으로 또 급등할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이유와 지금 잡아야 할 구간이라든지 어, 지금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거에 자료에 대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제가 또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피디에프 파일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더클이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이더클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밈코인이라든지 적은 금액으로 또 하루 단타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꾸준히 누적시켜갈 수 있는 프로젝트도 현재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또 이런 경험 해보실 분들 지금 현재 이렇게 모집하고 있을 때 한 번씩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경험해보실 분들도 마찬가지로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이더클이라고 문자 주시면 자, 소통방 링크 드릴 겁니다. 그러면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내는 경험하시면 되겠죠. 이 그레이스케일이 투자한 코인 중에 또 하나였죠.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스텔라 루멘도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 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오인스 코인 미리 보셔가지고 저한테 연락 주신 분은요, 자, 팔백 퍼센트, 약 팔백 퍼센트의 상승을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증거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거진 뭐 상승이 완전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봐도 무방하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저한테 빨리 문자를 주시고 연락 주신 분들은 자, 칠 원대 해서 더 드신 분은 사오백 퍼센트 이렇게 드셨습니다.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자, 삼만 오천 퍼센트면은 만 원이면 삼백오십만 원, 십만 원이면 삼천오백만 원을 먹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증거가 있죠. 자, 보시면은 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케키우스 막시무스가 상장을 했습니다. 극초기 때 잡아야지 이런 큰 상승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케키우스 막시무스 일론이 언급하면서 초기 선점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십이월 십일 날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셨죠. 제 영상은 십일 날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업비트에 결국 이 카이토가 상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뭐 삼천오백 원까지 찍어줬는데요. 업비트 상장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해 드렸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월 십일 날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이런 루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렸죠. 연락 주신 분들 이후에 계속 급등이 나와주면서 자, 지금 아직까지도 카이토 지금 가지고 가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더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정보가 결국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공식 코인 알 수 있는 이런 정보도 여러분들께 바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 코인 한번 제대로 잡으셔서 자, 졸업까지도 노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급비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을 해 드릴 거고요. 실시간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기회를 함께 잡으시고 함께 수익 많이 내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